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자티비입니다. <laughs> 여기는 내장산에 왔습니다. 아침 일찍 에스알티를 타고 왔는데 지금 조금 어, 단풍이 졌어요. 그래도 이제 우리가 여기를 달려왔습니다. 이제 오늘 여기 내장산 단풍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이제 또 음, 제가 중년 패션 코디 오늘의 ootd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단풍이 어, 터널을 이루어 가지고 되게 유명한 곳이고 전국에 이제 단풍 좋은 데가 많이 생겼는데, 예, 오늘은 내장산 단풍 이렇게 이제 조금 오늘 이번 주 완전 끝날 것 같아요. 근데 보여드릴게요. 제가 오늘 입은 패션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패션인데, 예, 이렇게 그 추리닝 패션. 제가 계속 추리닝 패션을 밀고 있는데 이 그레이, 요게 melange gray, 엄청 그 좀 밝은 그레이 색깔이 좋아요. 그리고 얘가 조금 이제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조거 팬츠처럼 내려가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저 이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laughs> 오늘은 제가 너무 이제 좀 아직은 덜 추우니까 이렇게 반팔을 입었어요. 반팔을. 그래서 반팔을 입고, 예, 여기다가 이렇게 패딩 조끼. 오, 그래서 이게 엄청 편해. 예, 제가 여기다가 맨투맨 이런 거 입는 것보다 되게 편하고 이제 그 따뜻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코트, 그래도 제가 이제 얼주코라고, 예, 코트가 조금 더 포멀하게 이거를 올려주기 때문에 지난 주, 주까지는 제가 자켓을 주로 입었는데 이번 주부터 날이 추워져 가지고 코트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제일 좋아하는 코트가 약간 여기까지 내려오는 무릎 밑으로 이 코트인데, 이게 이제 그 니코앤드라는 브랜드에서 샀어요. 근데 이, 이게 베이지 코트인데 후뚜루마뚜루 이게 입을 때가 너무 많고, 이 정핏이에요. 핏이 조금. 그러니까 오버핏도 아니고, 그래서 굉장히 그냥 심플 단순하니 입을 때가 많아요. 색깔도 그렇고. 그래서 오늘 베이지에 그레이 이렇게 희멀건하게 입고, 예, 블랙 이렇게 입고, 포인트 고추장 패션, 이거 그죠? 고추장 이렇게 너무 따뜻해. 이거 하나만 딱 했는데도 지금 다른 사람 춥다 그러는데 같이 온 사람들이 저는 따뜻합니다. 그래서 제가 늘 사랑하는 체인백 이렇게 딱 하면은 운동화 신고 얼마든지 여행도 할 수 있고 또 그런 나름 간지도 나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 패션 영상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어, 채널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